자, 시노펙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노펙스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잡으신 분들도 대부분 다 수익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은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해줄지, 이게 가장 여러분들 궁금하신 부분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고 하게 되면은 충분히 수익 어디까지 크게 보면 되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꼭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또 제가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다양하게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 국내 최초라는 타이틀 자체가 굉장히 주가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모멘텀이 붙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혈액 투석기 부분들은 일전부터 이미 주력 제품군으로 시노펙스가 유지를 했었던 부분들이고, 이번에 국제 인증을 최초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진출 쪽에 대한 기반을 확실하게 확보를 한 상황인데, 자, 일단은 시노펙스 같은 경우가 혈액 투석기 관련해가지고 이미 GMP까지도 인증이 받았던 부분들이죠. GMP를 인증을 받았다 보니까 수입 대체가 되면서 전량 국산화 부분들에 있어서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통 시노펙스 같은 경우도 수하게 좀 올라갈 만한 재료가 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 시노펙스의 실적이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 보시면 자본이 점진적으로 증가를 해주고 있어요, 올해. 그리고 매출액 부분도 보시면은 굉장히 견조한 매출액 순위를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도 적자를 이 당시 작년 말에 한번 당기순이익이 나오긴 했지만 바로 흑자로 전환을 해줬고요. 부채 비율도 두 자리 숫자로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유보율이 계속 증가를 해주고 있죠. 유보율이 증가를 해준다는 것은 기업이 이제는 어느 정도 다 뺄 거 다 빼고 남아있는 돈을 저 정도 모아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쉽게 말하면 227%의 유보율을 보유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건전하게 돈을 벌고 있다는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최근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주 쪽의 value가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결과론적으로 그간 성장주의 value를 못 받았던 기업들 같은 경우가 이제는 수급이 충분히 들어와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시고, 결국 혈액투석기 부분들이 이번에 국제인증이 취득이 되면서 글로벌 시장 규모가 지금 2027년까지 143조 원까지 급성장을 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국내 최초라는 타이틀이 이번에 주어진 상황이다 보니까 모든 해외 쪽에 있어서의 혈액투석기 부분들이 국산화를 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확실히 열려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시노펙스는 여러분들 정말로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물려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는 주가가 위로 turnaround가 나와줄 수 있을 만한 충분한 모멘텀을 확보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 시노펙스를 긍정적으로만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자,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요. 시노펙스의 투자 보고서 오늘 아침에 나온 따끈따끈한 투자 보고서입니다. 모 증권사에서 이번에 나온 것을 제가 먼저 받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미 결제까지 떨어진 만큼 굉장히 신뢰성 높은 투자 보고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영상 찍기 전에 간단하게 살펴보니까 첫 번째로 시노펙스에 대한 기업 개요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혈액투석기 이번에 국제 인증을 받은 부분들이 있어서 앞으로 고객 다변화 현상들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 그와 관련한 예상치가 들어가 있고, 세 번째는 GMP 부분들도 일전에 획득을 했었었죠. GMP 관련해서도 지금 유럽 쪽이나 북미 쪽으로도 수출 판도가 열려있는 부분들의 예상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 네 번째는 2025년까지 시노펙스가 벌어들일 수 있는 실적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요. 각 증권사별로 목표가, 즉 매도 리포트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가 시노펙스 주주라면은 이 총 5가지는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우리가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챙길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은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영상 여러분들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를 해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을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12월 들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거 되게 힘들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는 제 텔레그램 채널 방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총 5개의 자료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지금 현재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당일 급등 검색기 파일을 올려놨고요. 그리고 매집봉과 기준봉, 수익매매, 추세선, 선스팬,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자료 제가 손쉽게 정리를 해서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4개 파일도 꼭 여러분들 다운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에 걸린 종목들 살펴보게 되면은 총 5종목이 걸렸습니다. 갤럭시 ISM부터 우리기술투자, 그리고 서울옥션, 갤럭시아 머니트리와 K옥션 총 5가지가 걸렸는데, 자, 갤럭시 ISM은 현재 상한가 달성을 했고요. K옥션도 상한가 달성을 했고, 세 종목은 20% 넘게 강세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종목들 역시 20% 넘는 구간에서 포착이 되는 게 아니라 장중 5%권에서 먼저 포착이 됩니다. 5종목이. 자, 그럼 5%권대에서 여러분들 포착이 되는 종목들 전부 다 매수를 진행하시면은 제가 검증을 계속해서 다 해본 상황인데 못해도 여러분들 90% 이상의 승률이 나옵니다.
그렇다는 것은 10종목 여러분들을 매수하면은 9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검색기에 뜨는 종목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해당 조건 검색기 어떻게 설정하는지 모른다, 그런 분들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값 전부 다 쓰고 있는 그 값 그대로 파일을 올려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그대로 그냥 여러분들 다운을 받으셔가지고요. HTS에서도요 적용이 되고 MTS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시노펙스는 다시 주가가 상승을 해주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전혀 이상한 부분들이 아니란 소리가 되는 거죠. 이미 성장 잠재력 크고요. 모멘텀 있고요. 재료 분명히 있습니다. 실적도 꽤나 잘 나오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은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는 부분들이에요. 앞쪽에 한 차례 시세가 나왔을 때 당시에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거래대금들이 엄청나게 크게 들어온 모습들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외봉으로 밑으로 밀릴 때 당시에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자연스럽게 밑으로 축소가 됐었습니다. 밑으로 축소가 되면서 6개월 선을 지지를 받아줬었어요. 그리고 6개월 선 이탈 안 하다가 최근 또다시 급등세가 나오면서 거래대금들도 실리고 있는 모습이죠. 결국 이런 식의 거래대금들이 라운드를 그리면서 다시 위로 올라와 준다라는 것은 눌리는 구간에서 결국 시노펙스를 파는 매도 물량들이 현저히 밑으로 줄어들었었다는 겁니다. 결국 파는 매물들이 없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자, 그러니까 이 앞쪽에 들어왔던 이러한 물량들, 그리고 촘촘히 들어왔던 이런 물량들이 지금 여기서 하나도 나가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또다시 특정 구간에서 신규로 엄청난 대금들까지 몰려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은 이 눌림 만들어내는 구간에서 개인들과 외국인, 기관들의 소규모 자본들만 계속 매수 매도로 쌓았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결국 세력들의 물량은 100% 여전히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여러분들 팩트가 되는 거예요. 차트를 좀 여러분들 길게 보시면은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현재 시노펙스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냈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쭉 보셔도 빨간색의 물량이 월등히 크다는 게 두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결국 앞쪽에 시세가 밑으로 떨어질 당시에 보시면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었어요. 그러니까 시세가 다시 위로 한번 분출이 나왔었죠. 그 다음 밑으로 급격하게 떨어지는 구간들, 이 라인들 보시면 엄청난 매집 물량이 또 단기간 들어왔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한 차례 급등세를 만들어냈었고, 그리고 최근 낙폭 구간에서 시노펙스에 그간 없었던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었어요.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또 시세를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이에요. 결국 근데 이 물량들이 지금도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은 5,360원이 시노펙스의 신고가 라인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새로운 신고가를 쓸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거죠.
그러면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노펙스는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최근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잡았다고 하셔도 충분히 고수익이 가능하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이고요. 자, 결국 보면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죠? 시세 나오기 전에, 이슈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방법, 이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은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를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제가 짧게 1분 정도로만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음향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젠 여러분들도 필수적으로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11월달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수많은 종목 드린 것과 같이 여러분들도 충분히 포착해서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12월도 마찬가지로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해드릴 예정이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입니다. 확실한 화살표 지표, 당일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전부 의미가 없습니다. 자, 끝으로 시노펙스를 비롯해서 수많은 종목들 여러분들이 어떻게 앞으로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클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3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